겨울철 유행하는 독감, 예방접종으로 미리 대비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5분 독감 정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 보라매병원 감염내과 오홍상 교수입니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병으로 주로 겨울철에 유행하는 질환입니다. 흔히들 독한 감기의 줄임말로 알고 계시는데 비교적 가벼운 증상을 앓고 나아지는 감기와는 엄연하게 다른 질환입니다. 독감이 심한 경우에는 폐렴, 중이염, 기관지염과 같은 2차 세균 감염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약자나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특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독감의 종류로는 A형, B형, C형이 있는데 먼저 A형 독감은 사람, 새, 돼지 등 다양한 동물에게서 감염될 수 있겠습니다. 유전적인 변이가 잘 일어나고 큰 유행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년 계절성 독감을 유발하고 최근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조류 독감 역시 A형 독감이겠습니다. B형 독감은 사람에게만 감염되고 변이가 적어서 주로 소규모로 유행하는 질병입니다. C형 독감은 경미한 증상을 일으키며 유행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유전 물질이 자주 바뀌어서 새로운 변종이 많이 생겨나는데요. 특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A형 독감은 다양한 동물 사이에서 유전자가 재조합되어 변이가 심한 편입니다. 독감에 걸렸을 때는 대개 증상을 완화하는 약을 사용하며 증상 발현 초기에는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증상 완화와 합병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독감 치료에 사용되는 항바이러스제는 증상 발현 48시간 이후에는 효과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항생제는 독감 바이러스에 효과가 없으므로 2차 세균 감염 등 필요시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열이 심하거나 호흡이 어려운 경우에는 즉시 병원으로 방문하셔야 합니다. 독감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예방접종을 맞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요. 독감 예방접종은 중증도와 합병증 발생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권장이 됩니다. 65세 이상의 노인이나 만 5세 미만의 소아, 임신부, 만성질환을 가진 사람, 의료기관 종사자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간혹 백신을 맞았음에도 독감에 걸리는 것에 대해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예방접종을 맞아도 변이된 바이러스에 걸릴 수 있어서 그 효과가 100%는 아니겠습니다. 그러나 예방접종 시 그 증상이 더 경미하게 나타나고 중증도와 합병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예방법으로는 손을 자주 씻고 기침할 때는 입과 코를 가리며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람이 많은 장소를 피하는 것도 예방법 중 하나이겠습니다. 앞서 독감과 감기는 엄연하게 다른 질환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원인이고 감기는 리노바이러스, 아데노바이러스, 파라인플루엔자 등 다양한 바이러스가 원인이 됩니다. 독감은 전신 증상이 뚜렷한 반면 감기는 주로 국소적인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독감에 걸리시면 갑작스러운 고열, 두통, 근육통, 피로감이 나타나며 그 증상의 정도가 심합니다. 감기는 코막힘, 목 통증, 기침 등이 나타나며 독감에 비해 증상이 가볍습니다. 독감과 감기는 치료 방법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독감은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지만 감기는 증상 완화를 위한 약제를 사용하는 것 외에 특별한 치료제는 없습니다. 독감은 단순 감기와 다르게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 감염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과 초기 치료가 가장 중요하며 예방접종과 개인 위생관리를 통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보라매병원 의료진은 환자분들의 증상에 따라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